오늘 이 작품은 사실은 어제 그 작품 누가 어렵다고 써놨는데 어제 보여드린 그 작품, 그게 세 개 연속된 거예요. 그러니까 동시에 보여주는 거예요. 세 작품을 세 개의 모니터로. 아, 그러면 간단했을 건데 그 설명을 제가 안 했네요. 지금 우주가 막 생성되고 별이 생성되고 파멸, 이제 파괴되고 그러면서 다시 생성되고 거기서 새로운 생명체가 나오고 그런 이야기들이에요, 지금요. 그러니까 그것의 셋 중에 하나를 어저께 보여드린 거예요. 이번은 두 번째 거고. 이게 이제 두 번째 거예요. 여기 이제 사실은 여기에 그 배경 복사 같은 이렇게 잡음이 계속 내가 나고 있는데 그게 녹음이 잘 안 되네요, 지금 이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를 다시 보여주면서 좀 설명이 들어갈 거예요. 여기 막 그 뭐야, 그 요란하게 막 그 움직이는 것들, 물론 이거 제가 기술적으로 만들 수는 있겠지만은 굉장히 어려워요. 이렇게 쭉 만든다는 게 뭐가 반짝하고 반짝하고 없어지고, 이걸 만드는 소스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 소스를 구입을 한 거예요. 제가요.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다 활용한 거예요. 그러니까 뭐든지 가장 쉬운 방법을 택한다는 거죠. 그게 경제성 원칙이에요. 예술에 있어서. 이렇게 이제 숫자라든지 이렇게 알파벳이라든지 이제 문명을 상징하는 거죠. 이렇게. 이것도 그 양평미술관에서 작년에 그 세 개가 동시에 전시된 거예요. 동시에 이제 모니터 세 대를 각각 해가지고 동시에 전시된 거예요. 자, 오늘 그만합시다.